아, 뭐 본계정에서 뭐 좀 하고 싶은데 딱히 할 게 없어. 어, 여러분 지금 제 팀을 보면은 어, 뭔가 달라졌을 거야. 뭐가 달라졌게요? 조콜! 조콜이 없어졌잖아. 여, 어제 이제 못 보신 분들 있겠지만 저 조콜 어제 영입했거든요? 오늘 영상에 올라간 것처럼 조콜이 없어졌어. 팔고 있습니다. 네, 구매해주세요. 자, 혹시 조콜 사실 분 있나요? 조콜 육진 단돈 삼조 육천억에 사-, 팔고 있거든요. 야, 해자다. 야, 이거는 사야지. 어? 벌써 권태기 온 거 아니고요. <laughs> 아니, 갖고만 있으면 활성화되기 때문에 제가 그, 그, 그것 때문에 한 거였잖아요. 사실 그 틈틈이 때문에. 자, 이, 이 저 능력치에 삼조다? 와, 진짜 해자지. 이터널이 많이 없다. 나 어제 조콜 잘 산 거 같지 않아요, 여러분? 근데? 어차피 하나 샀어야 되는데 그 이후에 올라오는 매물들이 하나도 없어요. 저 진짜로. 아, 그리고 발롱도르도 팀에 넣으면 뭐 활성화되는 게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잠시만요. 발롱도르는 한 개 이상이면 레벨 일? 한 개 이상. 발롱도르 하나 이상이면 전체 스탯 플러스 삼이네? 다이너스티는 근데 몇 개를 해야 되는 거지? 오진화 이상 백삼십오 진화 이상? 어? 백삼십삼 장. 잠시만요. 야, 잠시만요. 진짜 이거, 이거 애들을 오진을 하라고? 얘네를 만들어서? 야, 이건 진짜 아니다. 와, 이거는 진짜 이거만큼 돈 쓰기 아까운 건 없다. 진짜 이터널보다 아깝다 이거는 진짜로. 어쩔 수 없이 이터널 아이콘이랑 스페셜 이게 짱이긴 하네. 전체 스탯 삼 올라가는 거 이거를 해야 되나? 내가 그럼? 나도 발롱도르 하나는 오진 찍어야겠는데 이 정도면? 발롱도르 백삼십이 오진화 이상 한 장만 보유하는 걸로 해서 하나 만들어 놓긴 해야겠다. 그래야 오, 전체 스탯 삼 정도 올라갈 거 아니야? 발롱도르 오진을 하나 찍기 위해서는 이런 애들을 하나 사서 오진을 찍어야 되는 거잖아 지금. 제일 싼 게 메시잖아요 지금. 야, 근데 이거는 좀 빡센데? 이거 교환을 한번 더 할까요 여러분? 아니면? 백이십팔 오진이랑 백이십칠 오진 하나 더 할 수 있잖아. 교환을 한번 더 하고 싶어도 메모리 사실 많지가 않네. 아, 이거를 만들 방법이 백이십칠 오진을 만들 거면 이거 내가 직접 진화해야 되나 이거? 그럼 개해반데? 사진 사서 스찬으로 조질까? 메날두 계정당 이래야? 나 지금 못해 그럼? 뭐 맞네, 못하네 메날두는. 그럼 아이콘 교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콘 교환하지 뭐 그럼. 어? 이거? 육백 개로 이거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에반가? 육백 개로? 육백 개 모으는 거는 조금 더 쉬울 것 같긴 한데? 육백 개로 해서 뜨면 혁명이지. 만에 뜨면은 천억. 아, 천억은 좀 에바긴 하다. 잠시만. 아, 애매한데? 야, 이거 백삼십삼부터 백삼십사 교환이 오히려 낫지 않을까? 아이콘 칠백 개만 넣어서 할 수 있는 이 교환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왜냐면 지금 가격이 백삼십삼 쪽에도 비싼 애들이 많아서 얘는 존나 싸긴 한데 솔직히 칠백 장 교환이 더 나을 수도 있겠는데? 아, 근데 이런 것 때문에 진짜 X긴 하겠다. 씨, 아무도 안 살 텐데.
아, 고민되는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까 진짜. 아이콘 교환을 할까요? 근데 아이콘 교환을 할까도 이거 이게 두 개 중에 하나인데 백삼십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지금. 왜냐면 백삼십삼짜리 이거 하면은 백삼십삼이 삼백 개 덜 들긴 하거든요. 삼백 개면 돈이 꽤 된단 말이지. 삼백 개면 거의 한 이천억 되니까 이천억 아끼는 대신 다른 애들이 나오긴 해. 근데 이 다른 애들 중에서도 비싼 애들이 많아요. 얘도 그렇고 드사이도 이거 육천억에 팔리고 육칠천억에 팔리고 피레스도 한 오천억에도 팔릴 거고, 이렇게 되면 백삼십삼짜리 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이런 대망만 피한다고 하면 한번 가보자. 한번 도전해볼만 할 듯. 우선 스찬 돌려서 어, 그 스찬 재료들로. 나이스. 백이십팔 열 장 벌써 이득. 나이스. 개꿀. 자, 개꿀이고요. 쑥쑥쑥 빨리 넘어갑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어차피 다른 거 안 사지니까 백이십팔짜리로 해야 될 거 아니야? 발롱도르 백이십팔짜리가 오진이 지금 없단 말이지. 더용이랑 더리흐트. 어, 먼저 백이십팔짜리 딱딱 넣어서 붙이고. 나이스! 더용 오진 완료. 자, 더리흐트도 바로 붙으면 개꿀. 아! 아, 터졌지만 나이스. 요거 끄고 딱 넣으면 good. 아! 아씨, 뭐야. 이게 있기 때문에 호얏! 아, 아니야, 이거 붙을 것 같아, 사진은. 어! 어, 야, 이러면 안 돼. 야, 이러면 사고야. 나이스. 풀기로 가자, 그냥. 어! 어, 뭐야, 왜 이래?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만. 여기까지. 어, 더 이상은 안 돼. 허허. 그만 장난쳐. 어. 아니, 이 새끼 뭐야, 이거. 어, 이클이다. 안 되겠다. 어차피 이십만 원 더 지르려 했으니까 그냥 지르고 시작해야겠다. 이 역시나 이렇게 잘 붙을 리 없지. 어, 이런, 이런, 어, 어려움이 당연히 있을 거라 생각을 했고. 자, 잠시만. 우선 내가 봤을 때 이거 좀 걸어놔야 돼. 사지면 개꿀이기 때문에 지금 상한이라도 걸어놓자 이거. 야, 이거 씨. 걸어두고 아까 그 더리흐트 좀 마무리 좀 지을게요. 아, 드디어 붙었네. 와, 진짜. 두 개? 오케이. 두 장 더 있어야 되거든요. 두 장. 어? 이클이 떴다. 어? 야, 잠시만. 백이십구, 백이십팔, 백이십칠. 쏘리? 어? 바로 붙었는데? 이러면 백이십팔 하나만 더 있으면 되겠다. 자, 얘를 이건 백이십육 세 개만 넣어도 붙어, 이런 거는 여러분. 하지만 또 진재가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냥 무지성으로 가다가 풀게 해야겠다. 안 되겠다. 나이스! 백이십팔짜리는 베이날둠으로 끝내자. 그럼 이걸로 끝내자. 와우! 이클이 떴어! 우선 지금 어차피 아이콘 교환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아이콘으로 교환해. 이걸로 해야죠, 이거?
레전더리 토큰 사백 개 하면 백사십 개. 그럼 지금 이거를 하기 위해선, 아 뭐야, 아 백이십팔짜리 다섯 개 해야 되는, 아 다섯 개 해야 되는구나. 아 백이십팔짜리 오진도 하나 더 있어야 되네요 여러분. 저 지금 아 에반데? 잠시만, 이거 파머 그냥 넣을까? 리뷰하지 말고. 어 파머 지금 어? 어, 나, 내가 산 거 백이십팔 아니야? 어, 야 이거 넣으면 되겠다. 어. <laughs> 개꿀! 나이스! 파머 리뷰하려고 그랬는데 여러분, 어 리뷰 나중에 하겠습니다. <laughs> 리뷰 나중에 하겠습니다. 네, 이거 여러분 좀 기다려주세요. 언젠가 다, 다시 나중에 할게요. <laughs> 자, 이러면 자, 칠백 장 됐다. 아, 이거 확률 몇이야 근데 이거? 동일이야? 동일은 아니죠 이거? 어, 동일이구나. 오, 다 삼포야? 자, 이쪽만 안 뜨면 돼. 내가 봤을 때 이쪽까지만 안 뜨면 되고, 피레스 떠도 여러분 솔직히 한 이, 삼 진은 팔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모리 뜨면 진짜 레전드다. 야, 모리 뜨면 이거 오진 만들어서 써봐야겠다. 카를로스 이, 나이스 나쁘지 않고, 진유 진유 나쁘지 않고, 존반스 에바고, 푸트레 에바고, 리트마네 진짜 여기 제발 진짜 이 네 개는 진짜 안 된다. 아 진짜 진짜 이 네 개는 진짜 큰일 난다. 이거는 진짜 안 돼. 이거는 뭐, 야 이것 뜨면 진짜 와 씨 레전드다. 자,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내 운명을 한번 보자고. 음. 자, 가보자 가보자. 자, 칠백 개. 오케이. 제발 스트라이커. 스트라이커가 떠야 이제 호돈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라도 있는 거니까 여러분 기운을 좀 불어넣어주세요. 제발 윈터님. 자, 갑니다. 자, 이렇게 하고 포지션 때. 아, 잠시만! 개망했다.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 개망했다. 진짜 이거 어떡하냐 이거. 잠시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잠시만요. 아, 제가, 야, 제발. 아, 진짜 엘더블유 제발 호나우지. 제발 호나우지요. 제발요. 어, 아, 안 할게요. 뽑기 안 할게요. 이제 앞으로 안 할게요. 진짜 미안해. 아, 아, 에바야. 진유 아니면 푸트레잖아. 야, 잠시만. 호나우지뉴면 괜찮아. 호나우지뉴 비싸요, 여러분. 나쁘지 않아. 호나우지뉴면. 저 뒤돌고 공개할게요. 그냥 안 되겠다. 잠시만. 하나, 둘, 셋! 제발, 브라질! 갑니다. 하나, 둘, 셋! 딱! 나이스! 푸트레가 육천억인 이유. 아무도 뜬 적 없음. 여러분, 이거 서버 최초 아니야? 아니, 서버 최초인데? 여러분. <laughs> 나이스! 서버 최초 푸트레 뽑았다! <laughs> 그냥 뭐 언젠가 팔리겠죠, 여러분. 인정? 어, 에이씨, 나가라.